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7월 30일 월요일입니다. 오늘도 좋아서 나누는 큐티 나눔 시간이고요. 오늘 말씀은 열왕기하 6장 24절에서 7장 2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에 이제 그 시리아 왕이 사마리아 성을 다시 한번 점령하기 위해 완전히 포위하고 있는 상황이 등장합니다. 그러자 이제 사마리아 사람들은 굉장한 굶주림에 시달리게 되는데, 평소 같으면 먹지도 않을, 그러니까 뭐 나귀의 머리라든지 심지어 그 비둘기의 똥이 아주 엄청난 값에 팔리게 되는 거예요. 먹을 게 없으니까 어떻게든 먹어야 되고. 그래서 이런 상황 가운데 이 왕이 성 안을 이렇게 잘 돌아보던 중에 한 여자가 자기의 상황을 좀 알아달라 하면서 이야기하는 내용이 나오는데, 어떤 내용이냐면은 서로가 서로의 자녀를 잡아먹는 이런 참혹한 상황을 말하고 있어요. 오늘은 내 아들을 잡아먹고 내일은 너의 아들을 잡아먹자, 이렇게 얘기를 해서 그 말을 듣고 이 여인이 자기 아들을 잡아먹은 거예요, 같이. 그래서 이제 다음날이 돼서 이제 네 아들을 내놓아라 하니까 다른 여자가 자기 아들을 숨겨놓고 그렇게 못하겠다 이렇게 했다는 거죠. 정말 그러니까 자기 자녀를 잡아먹는다라는 그 생각 자체가 너무나 참 두려운 생각인데, 이런 일이 이게 벌어지고 있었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 왕이, 요람 왕이, 이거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내리신 저주인데, 그러니까 저주는 하나님께서 지금 어쨌든 이 일을 하신 거다라는 거는 제가 이제 고백을 하는데, 근데 뭐라고 <laughs> 얘기하냐면은 엘리사를 죽여버리겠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지금 자기가 회개하고 하나님의 사람에게 가서 연약함을 용서해달라, 그리고 하나님께 기도해달라, 뭐 이렇게 해도 모자란데 남 탓을 하는 거예요. 남 탓. 오늘 말씀 가운데 인간의 연약함을 보게 되는 것은 남 탓하는 것, 남을 계속 탓하는 거예요. 지금 이 상황이 나의 연약함 때문임을 생각하지 않고 뭐 누구 때문이다, 저 사람 때문이다, 계속 남 탓하는 것. 그리고 또 하나는 뭐냐면 엘리사 선지자가 하나님께서 이 상황을 회복시킬 것이다. 내일이 지나고 나면 내일 이때쯤에는 다시 물가도 회복될 것이고 너희가 다 먹게 될 것이고 그렇게 될 것이다라는 기적에 대해서 얘기했어요. 그러니까 말도 안 된다고 생각하고 그 옆에 있던 군대 장관이 하나님이 하늘의 창고를 연다고 한들 그런 일이 어떻게 벌어지겠냐 이러는 거예요. 지금 당나귀 머리랑 비둘기 똥을 이렇게 비싼 값에 파는 말도 안 되는 일들이 벌어지고 있는데 그 상황은 하나님이 하늘의 창고를 열어도 그건 안 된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 정도로 이들의 믿음이라는 게 이 정도로 연약함 가운데 부족함 가운데 있었다는 거죠. 끊임없이 남 탓하고 끊임없이 하나님의 일하심을 신뢰하지 못하는 모습이 사실은 오늘 저의 삶에도 있다는 것을 보게 되는 것 같아요. 문제가 생겼을 때 끊임없이 비난의 대상을 나는 찾아요. 누구 때문이지, 무엇 때문이지, 어떤 상황 때문이지, 계속 이렇게 나를 먼저 하나님 앞에 내어 보이려고 하지 않죠. 나를 먼저 하나님 앞에 보여드릴 도움의 어떤 것으로 삼지 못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오늘 저와 우리 젊은이들의 삶 가운데 어떠한 것보다 나를 먼저 하나님 앞에 보여드리고 내어드릴 수 있는 그런 저와 여러분들의 오늘이 되시기를 말씀으로 권면드립니다. 오늘도 그렇게 말씀 가운데 살아가는 하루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